저번 시간에 데미지식을 통해 각 옵션들을 나누어 올려야 이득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것만으론 원소 반응 템 세팅까지는 힘드시죠? 원소 마스터리를 얼마나 챙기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을지 아니면 애초에 좋은 옵션인지 이에 대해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각 원소 반응의 데미지식을 알아본 다음 템 세팅의 추가적인 기준을 잡고 원소 마스터리의 효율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몽키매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원소 반응의 딜은 원소 반응을 일으키는 캐릭의 옵션에 적용을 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쉽게 말해 막타를 치는 캐릭의 옵션에 적용을 받으며 이는 캐릭이 필드에 나와 있지 않아도 설치형 스킬이 막타를 치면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먼저 원소 반응은 크게 증폭과 격변으로 나누어집니다. 증폭에 해당이 되는 원소 반응은 증발과 융해가 있고 격변은 그들을 제외한 과부하, 초전도, 감전, 빙결, 확산이 이에 해당됩니다. 원소 마스터리를 올리면 자세한 정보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둘은 반드시 구분되어 비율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증폭에 해당하는 증발과 융해는 다른 원소 반응보다 낮은 비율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격변과 다르게 추가적으로 원소 반응들이 들어가는 것이 아닌 해당 공격의 딜을 증가시켜주므로 수치가 크게 되면 격변보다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낮은 비율이 적용됩니다. 증폭의 공식은 앞전에 알아보았던 우리의 최종 데미지 공식에 추가적으로 원소 반응 비율을 곱하고 반응 순서에 따른 배수가 곱해집니다. 이때 반응 순서에 따른 배수는 증발의 경우 막타가 불이면 일 점 오 배, 물이면 두 배, 융해의 경우 막타가 얼음이면 일 점 오 배, 불이면 두 배가 되는 것이죠. 결국 최종 데미지의 곱연산이 되기 때문에 증폭 원소 반응은 공격력과 피해량, 원소 마스터리와 치명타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테스트해보면 반대로 격변은 최종 데미지와 관계없이 캐릭의 레벨에 따른 격변 계수가 따로 존재하며 해당 격변 계수에 원소 반응 비율을 곱해 딜이 결정이 나기 때문에 본래 들어가던 딜과 연산이 되지 않으니 딜은 원래대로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격변 딜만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또한 테스트해보면
단죄의 이름으로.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라라랄라 라라라.
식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증폭의 경우는 격변과 다르게 곱변수가 늘어나 큰 시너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격변이 좋지 않다고 보긴 힘든데요. 레벨과 원소 마스터리만 올려도 원소 반응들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템을 구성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여러 특성들이 있으니 이를 활용하면 분명 높은 딜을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증폭 딜러를 구성하는 게 높은 딜을 기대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추후 더 높은 레벨에서의 격변 효율과 추가적인 업데이트로 변경이 될 수 있으니 확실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이제 원소 마스터리도 챙겨야 딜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았으니 얼마나 챙겨야 좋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소 마스터리는 일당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삼 퍼센트의 효율을 가지고 이는 수치가 크면 클수록 그 효율이 떨어지며 칠에서 팔십까지는 준수한 효율을 보여주나 이후부터는 선형으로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원소 마스터리를 챙길 때는 다른 옵션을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기준이 될 수 있는 공격력 퍼센테이지와 비교를 해보면 수치만 보아도 원소 마스터리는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증폭의 경우 변수가 늘어난다는 점에서 챙겨볼 만한 옵션이지만 이 또한 부옵션에 충분히 챙겨지므로 주옵션으로 챙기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원소 마스터리는 메인 딜러보다 반응 딜러에게 좋은 가성비를 보여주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구성한 반응 딜러가 격변 반응을 위한 스킬만 쓰는 용도에 막타까지 치는 입장이라면 레벨과 원소 마스터리만 올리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메인 딜러를 템 세팅에 좋은 옵션을 가져다 썼으니 비교적 남는 템에 해당하는 원소 마스터리 옵션은 반응 딜러에게 높은 가성비가 되는 것이죠. 템 세팅은 결국 조합이 결정이 나야만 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 배운 원소 반응 메커니즘을 잘 활용해 본인만의 템 세팅을 맞춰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중국에서 이미 알려진 좋은 조합들이 있지만 뽑기로 캐릭이 나와야 짤 수 있는 조합이니 주어진 캐릭과 아이템만으로 짤 수 있도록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